안녕하세요. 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과수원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치가 아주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과수원입니다. 자, 안동시 길안면입니다. 자, 우리 과수원, 우리 바로 뒤측에는 이렇게 길안천이 흐르고 있고, 고속도로 아이씨 그리고 안동 시내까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우리 과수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토지가 이천백삼십칠 평입니다. 자, 과수가 천구백육십사 평 안에 식재되어 있고, 자, 창고 용지가 백칠십삼 평 내에 저온 저장고, 건창고, 주택까지 같이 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바로 우리 과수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 좋은 곳에 앉아있는 과수원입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가 안동시 길안면입니다. 자, 위치 좋은 곳에 앉아있는 약 이천 평 이상의 사과 과수원과 그리고 창고형 주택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마을 초입 부분이고 주위 환경이 아주 이렇게 멋집니다. 자, 가을 단풍으로 물들어 있는 우리 앞산과 그리고 이렇게 바로 지방도가 자리하고 있고, 우리 과수원 옆에는 이렇게 작은 저수지까지 있는 풍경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과수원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과수원이지만은 풍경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쭉 과수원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과수가, 자, 과수원이 한 천구백육십사 평, 그 다음에 창고 용지를 해가지고 저온 저장고와 건창고 그리고 주택 이렇게 해서 백칠십삼 평의 대지가 있고, 남 우리 과수가 이에서부터 구 년생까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천백 주 식재되어 있습니다. 저 왼편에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요 창고형 주택 우측이 사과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쪽으로 먼저 한번 둘러보고 창고형 주택도 보겠습니다. 자, 가장자리 쪽으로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가을 부사 있죠. 미야비입니다. 자, 가을 부사 미야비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시나노 골드도 있고, 자, 우리 팔월 초에서 중순에 수확하는 골든볼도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평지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관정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 백 미터에서 관정해온 이 관수로, 관정으로 관수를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사과는 시나노 골드하고는 거의 지금 수확을 했고 현재 부사만 일부 남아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이 어린 묘목도 있고 연생이 조금 있는 묘목도 있습니다. 자, 지금 한참 우리 지방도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약간 좀 시끄럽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산 아래에 우리 길안천이 흐르고 있고 현재 우리 과수원입니다. 자, 이쪽에는 시나노 골드 지금 수확이 끝났습니다. 자, 우리 과수원 동쪽 방향의 끝자락 부분입니다. 자, 안동 방향, 우리 고속도로 아이씨 방향, 면사, 면소재지 방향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옆에 보면은 길안천이 우리 눈에 들어오죠. 자, 물 좋은 길안천을 바로 지척에 두고서 오늘 과수원이 있습니다. 자, 예전에 살짝 경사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성토를 많이 해가지고 현재 이렇게 평지 과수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뭐 종일 양지 바른 곳에 우리 과수원이 앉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한 구 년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과 과수원 앞쪽으로도 우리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고, 이렇게 뒤편에도 도로가 잘 나와져 있습니다. 과수원으로 이렇게 바로 들어오셔도 되겠죠. 자, 우리 창고하고 주택 뒤편입니다. 우리 농기계 저장할 수 있는 농기계 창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수원 내에 지금 컨테이너 창고 한 동 있고, 우리 농기계 저장하는 창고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지금 지하수 있습니다. 자, 백 미터 시공해 가지고 지하수 바로 물 틀어서 우리 관수할 수 있는 지하 관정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농기계 저장고이고, 우리 여기 두고 가시는 거 요거 풀베는 예초기입니다. 관리기 하나는 요거 그대로 두고 가십니다. 자, 우리 창고 용지가 지금 백칠십삼 평이고 우리 과수원이 천구백육십사 평이었습니다. 자, 이거 창고 용지입니다. 창고 용지 안에 저온 저장고와 건창고 그리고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부는 텃밭으로 활용하면서 지금 보식할 사과, 묘목 지금 많이 여기 보이죠? 보식할 거 준비를 해 뒀습니다. 자, 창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은 창고 옆에 이렇게 테이블하고 쉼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우리 과수원이 우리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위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위치에 앉아 있습니다. 자, 우리 어머 주택하고 같이 주거시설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우리 관리하기 쉬운 위치에 있는 사과 과수원 관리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창고하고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내부로 들어가셔도 되고, 지금 넓은 창을 창문 열어놨으니까 요 창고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요 중간에 건창고 있고, 왼쪽에 열한 평짜리 좋은 저장고 있고, 자, 우측에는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좋은 저장고 열한 평짜리입니다. 보겠습니다. 자, 창고 내부입니다. 이렇게 사과 박스도 있고 열한 평 저장할 수 있는 열한 평 좋은 저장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리 창고가 지금 일반 창고가 여기 이십 평, 저온 저장고가 열한 평, 안에 주택이 이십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현관입니다. 자, 현관 있고 들어가는 입구에 다용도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세탁기하고 보일러는 기름으로 활용하니까 기름 보일러 있습니다. 자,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성이 됐습니다. 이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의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안에 오시면 방 두 칸, 욕실, 부엌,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여기 보시면은 에어컨하고 소파 필요하시면은 그대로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바깥 풍경 여기서도 한번 볼까요? 자, 아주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바깥 풍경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자, 물은 여기 마을 상수도 쓰고 있고 지금 시상수도가 곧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자, 기역자형 상하부장 있고 인덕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안방 공간입니다. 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자, 화이트 톤 붙박이장이 있고 안방에 이렇게 장이 나 있습니다. 작은 방 보겠습니다. 자, 작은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자, 마루 깔아 놓으셨고, 자, 바깥 풍경입니다. 작은 방에 오시면은 창고와 옆에 우리 과수원 한눈에 들어오죠. 멀리 단풍 구경 안 가도 될 정도로 주위 환경이 아주 멋진 곳에 우리 과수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입니다. 자, 샤워 부스 있고 우리 환기 잘 되게 창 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렇게 건창고와 저온 저장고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안동시 길안면에 있는 과수원입니다. 약 이천 평의 과수원과 창고 그리고 주택까지 같이 있는 매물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토지사랑 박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